안녕하세요. 1% 트레이더 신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자, 도지 코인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자, 도지 홀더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추가적인 어마어마한 반등, 특히나 최근에 있는 이런 고점들을 다 뛰어넘는 신고가를 갱신해줬다는 거죠. 벌써 320원인데요. 자, 요 지점부터 많이 올라왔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요때 뭐라고 말씀드렸는지 영상 잠깐 보시자면, 도지코인 3~40% 정도의 좋은 눌림 구간 좋은 수익 가져가신 분들 진심 축하드리고 자 3~40% 정도의 눌림 구간 주신 분들까지도 제가 타점 잡아드렸죠 그 다음에 하지만 도지코인 이제 시작인데 자 하지만 도지코인 이제 시작이라고 말씀 충분히 드렸습니다 왜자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 근거, 확률적인 데이터, 그리고 추가적인 목표가까지, 그리고 추가적인 목표값까지 전부 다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우선, 기본적으로, 도지코인에 대한 쓰임새가 변하지가 않았다. 최근에 인터뷰에서 일론 모스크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자, 테슬라 차를 도지코인으로 살수 있게 하겠다라는 얘기 했는데요. 잠깐 보시자면, 자, 언젠가 도지코인으로 테슬라 살 것이다라는 얘기를 얼마 전에 바로 했다는 얘기죠. 동나 머스크 같은 경우는요. 최근에 X를 거대한 금융 플랫폼으로 만들고 싶다는 의견을 계속해서 표명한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요. 항상 자주 비트코인에 대해서 심도 깊은 얘기를 나눌 정도로 본인들의 발언으로 인해서 비트코인에 어떠한 영향을 주는지 충분히 인지를 하고 있어요. 즉, 지속적으로 펌핑시킬 의지를 가지고 있다. 그리고 본인들의 영향력이 강력한 코인을 가지고 싶다는 거죠. 그런데, 그런데, 만약에 대놓고 일론 모스크가 본인의 코인이라고 해가지고 본인이 주도적으로 어떤 코인의 유통부터 주도권을 다 가지고 있는다고 천명해버리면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그렇죠. 어마어마한 공격이 들어올 겁니다. 미 금융당국 내에서도 일론 모스크의 적이 굉장히 많아요. 민 민주당 공화당 할것 없이 지금 최근에는 지금 74주 벌금까지 물어내게 생겼죠. 그렇기 때문에 일론 모스크 같은 경우 최대한 자제하는 듯 하면서도 지속적으로 좀 내려간다 싶으면은 도지코인의 필요성에 대해서 언급하면서 가장 사람들한테 와닿을 수 있게끔 메시지를 전합니다. 이 도지코인을 가지고 바로 차를 살수 있어 라는 직접적인 메시지 그리고 개인적으로 금융 시스템을 또 따로 만들고 싶다라고 의견을 계속해서 피력하는 것이죠. 자그 가운데 있는 게 근데 이러한 것들을 너무 진지하지 않게 하지만 의도는 굉장히 강력하게 전달할 수 있는 게 우리 밈코인그 중에서 도지코인이기 때문에 사람들의 광기와 의도 속에 감추면서 주도권을 줄수 있는 도지코인의 진짜 성질을 여러분께서 충분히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이해를 단순히 그냥 올라간다가 아니고요. 특히나 지금에서의 상승은 철저히 계산된 것이다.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인지하셨으면 좋겠어요. 아셨죠? 자, 바로 월봉 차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월봉 차트 보시면요. 역시나 계속해서 치솟고 있습니다. 자, 300원은 무난히 넘을 거 당연히 제가 말씀드렸고요. 저는 이전고점북은 390원, 400원까지도 너끈히 갈수 있을 거라고 굉장히 낙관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그리고 위쪽에서 매물대 소화가 조금 필요할 것으로 보여요. 자, 위에서 충분히 매물대 소화가 되고 비트코인처럼 9천만원 1억 계속해서 매물대 잡아주는 것처럼 매물대 소화가 되어야 충분히 다시 한번 500원 넘어서 정고점까지 뚫을 수 있는 그런 상황 만들어질 거거든요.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굉장히 추세가 좋습니다. 자, 쌍바닥 잡아주고 나서 계속해서 올려주고 있고, 이제 벌써 4월이 다가오고 있어요. 지금 4월 지나고, 반감기 이후부터는 더욱더 그 수요가 급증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간밤엔 또 이런 소식도 있었습니다. 자, 비트와이즈도 이더리움 ETF 정식 신청서를 제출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미국 투자자들은 이더리움 투자를 위해서 더 위험한 대체 투자처를 찾아다녀야만 했다. ETF를 이용할 수만 있다면, 투명하고 잘 규제된 ETF로 충분히 투자자금이 유입될 수 있고 건강한 투자를 할수 있다고 라 하는 거예요. 특히나 제임스 세이프라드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강조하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즉 전체적인 시황 자체가 상방을 가리키고 있고 거대한 고래 기관들의 자금이 쏠리기 시작했어요. 지금 미국 시장에 투자처를 기다리고 있는 떠도는 돈만 지금 2천조를 넘어가요. 그래서 어떤 누군가는 자 이걸 미친 듯이 올리기엔 돈이 좀 모자란 거 아니야라고 하겠지만 그것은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이라는 얘기죠. 사람들이 비트코인이 10억까지 갈수 있다라고 얘기하는다 근거가 있는 겁니다. 그죠? 물론 그 와중에 휩소는 굉장히 많이 주겠지만. 어쨌든 이더리움 ETF 관련된 이슈도 남아 있겠다. 반감기도 남아 있고 금리 인하까지 결정된 이 마당에 이런 휩소에 파는 거는 정말 바보 같은 짓이다라고 한번 강력하게 말씀드려 보면서 우리 도지코인은 그 와중에 철저히 계산되고 의도된 코인이라는 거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죠? 여기에 일봉 차트도 한번 자세하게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그전에 먼저 안내 말씀 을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 수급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떠한 방향을 보여줄지 전부 다 말씀드리고 영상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듯, 매매는 기존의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직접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과 경험의 수를 쌓아나가면 나중엔 주식 코인 시장에서 자, atm기처럼 돈을 뽑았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 말을 하니까 이론 공부를 하지 말라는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텔레그램 톡방에 꽤 있으셨는데요. 자, 매매의 정답은 없지만 왕돈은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기준 기준이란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매수하고 손절하고 어쩌다 벌어도 다이게되는 일이 반복된다는 겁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면 여러 가지 복잡한 지표들을 마법의 지표인 것처럼 우리 일상생활도 바쁘신 직장인 분들, 주부님들, 어머니, 아버님들을 현혹시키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 많은 경험을 녹이고 신법만 감이 된다고 하면 돈을 안 벌래 안벌 수가 없거든요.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에서 여러분들께 큰 수익을 보여드리고, 그러한 수익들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이미 매매를 잘 하고 계시고, 제 영상의 분석을 참고 정도로만 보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만, 이러한 기본적인 틀조차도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아무래도 접할 기어 환경이 녹록지 않아서인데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심적인 틀만 담아 가지고 pdf 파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이번에 무료로 구독자 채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더 쉽게 보시라고 드리는 거고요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pdf라고 문자 보내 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이렇게 파일 총큰 파일 하나 있고요. 이걸 4개로 소분해가지고 있는데, 제가 직접 만들고 있는 이 파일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고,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입니다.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 놨고요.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이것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꽤 있으셔서, 각자 소분해가지고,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 나눠놔가지고, 자세하게 적어 놨습니다. 총 4개의 PDF 파일 여러분께 다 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자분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라든가 그런 것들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그런 채널들 많잖아요. 저 신대표 이름과 채널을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됐었던 PDF 파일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 드리는 것이니 자, 필요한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기회 꼭 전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 2703 1271로 PDF PDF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거예요 아셨죠? 정말 제 구독자님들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 드는 것이 아니니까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일봉 차트입니다. 일봉 차트 보시면요 이제 전고점을 완벽하게 뛰어넘었어요. 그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기존에 추세를 이제 추정하셔야 됩니다 추세를 추정하셔야 되고 자세하게 보신다면 1봉상 4회선 7회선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어요 살짝 눌려준다 하더라도 4회선 살짝 닫고 바로 올라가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그 다음 4일선 눌림 그리고 전고점북은 7일선도 따라 올라오는 그런 흐름을 예상할 수가 있을 텐데 홀더분들 특히나 100원대부터 제가 강력하게 추천드렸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지금 수익률이 200%를 넘어간다 하지만 이제 시작이라고 말씀드렸죠 만약 이러한 상승이 100원에서 한방에 하루 만에 일어났다고 하면 일단 정리하는 게 맞지만 지금 그래도 매몰대를 계속해서 소화해 주면서 크게 크게 털어주면서 움직이고 있다 특히나 이런 모양의 패턴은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교육자료와 함께 포괄적인 시세 상승에 굉장히 자주 나오는 그런 유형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죠 커벤 핸드 모양이 근데 여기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자면 기본적으로 상승 이후부터 눌린 다음에 다시 한번 올려준다 자 이때 여기에 물렸던 사람들 많이 탈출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밑으로 빠질 때자 이제 쌍둥이야 라고 해서 많은 분들이 털리기 쉽죠 이 구간에서요 그 와중에 다시 한번 올라가게 되면 이 고점에는 매물대를 일단 한번 소화해줬기 때문에 가벼워지죠. 가벼워지고, 또 개미들의 추가적인 매수세 또한 따돌릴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모양이 굉장히 경제적이기 때문에 자주 나오는 패턴이고, 특히나 이 등락폭은 굉장히 크면 클수록 더욱더 좋다. 왜냐하면 윗바닥에서 여기까지 고점을 생각해가지고 추격 매수할 생각을 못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난 영상 때부터 지금부터는 충분히 눌림목 구간 잘 잡아보시면서 분할로 대응하셔라. 라고 말씀드렸고, 우리 도지코인 역시나 올라주고 살짝 조정 준단 바로 미친 듯이 상승해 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대금 또한 빵빵하게 터지면서 앞에 있는 매물대 다 잡아먹으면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지금부터는 추세 계속해서 이어나가면서 상승해 줄 텐데요. 도지코인 이제 시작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와중에 세력 입장에서 돈을 쓰면서 올라오기 때문에 세력의 평단가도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세력의 평단가 정확하게 아신다면 대응 대처 조금 더 빠르실 거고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는데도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도지코인의 기본적인 추가 매수가 단기적으로 조금 더 확률 높은 파동상 목표가까지 전부 싹다 적어 놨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식 사이트들 그리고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 파악을 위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할지 전부 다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가지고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인 전략 대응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어요. 현재 세력들의 목표가, 평당가, 그리고 기간, 매수타점 전부 다 대공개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 그대로만 따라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100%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코인명과 자료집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전부 다 자료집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천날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 알려주는 유튜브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전부 다 적어놨다는 거죠. 자, 그만큼 자신있기 때문에 저작권 등록까지 다 돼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 개인적 용도로 쓰는 것 제외하고 상업적 용도로 불법으로 퍼가는 사람들은 생각하시고 가져가셔야 될 거예요. 자, 이러한 것들 영상으로 그냥 말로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대응자료 만들고 우리에게 무료로 주느냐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텐데요. 지금 세력들이 이런 영상들 전부 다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다100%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 이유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신 대응자료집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100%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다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 다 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상단의 번호 010-2703-1271로 코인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만 사용하시고 절대 외부 유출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 만큼 꼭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급등 시세 많이 나오는 관계로 실시간 대응이 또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한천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 텔레그램 톡방 전부 다 마련해 놨습니다 자, 잠깐 보시자면요. 이렇게 1000분 정도 계시는데요. 자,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현재 시황들 그리고 오르고 있는 코인들 즉각적으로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 전에는 제가 2000분, 3000분 넘게 공개방으로 한 운영해 봤는데 자, 그러다 보니까 광고쟁이들이 들어와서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피해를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비공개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번호. 자, 010-2703-1271로 자, 구독과 코인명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 주시면 요텔레그램 톡방 우측 점색에 누르시면 채널 관리가 나옵니다. 요 채널 관리 요 초대 링크 누르면 바로 초대 링크 나오게 되거든요. 요 초대 링크 저희 구독자 분들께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24시간 여러분들 수익 위해서 같이 노력하는만큼 꼭 들어오셔서 큰 수익 잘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드디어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이 된 가운데 결국 1억 원을 찍어주는 기업을 토하는 말로만 들던 비트코인 대불장의 시대가 왔습니다. 비트코인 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알트코인들도 돌아가면서 수급이 몰리면서 급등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이러한 알트코인들 주식으로 치면 코스닥과 마찬가지이므로 자, 짧은 시간에 빠른 급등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가져다주기에 시드 불리기의 효자로 불리고 있는데요. 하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큰만큼 많은 알트코인 중에서 매매할 수 있는 종목은 한정되어 있기에 오를 수 있는 좋은 종목을 고르는 선관이 굉장히 필요한데요. 제가 구독자분들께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하루에 한 종목 10% 20% 이상 먹을 수 있는 코인 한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추천드린 코인 중에서 자 2월 27일 시바인 후 제가 정확하게 이 박스권 돌파 줄때 거래 대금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자0.014 0.01로 이 박스권 내로 매수하라고 말씀 다 드려놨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됐죠? 이때부터 추세 이어지고 정말 실수 없이 계속 올라가서 결국은 350% 수익이라는 어마어마한 수익 거두실 수가 있었습니다. 물론 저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100% 이상부터는 조금씩 정리하라고 말씀드리기 때문에. 그 이상부터는 여러분들께서 자율적으로 매도하시는 거예요. 아셨죠? 추세가 꺾이지 않는 한 계속될 것이고 하지만 이격도가 벌어진 상태에선 얼마든지 고점에서 이렇게 투에 나올 수 있다는 것도 우리가 감안해야 되기 때문에 적당히 분할을 챙기면서 가셔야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어마어마하게 급등하는 코인들 당분간은 매일매일 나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비트코인 대불장식기가 아닌 과거 때부터 이렇게 저는 많은 분들께 추천드리면서 계속해서 구독자분들께서 수익을 인증해 주셨습니다. 오스코인으로 900% 이상 드신 구독자분들 계시고요. 제가 이렇게 50%, 20% 작게는 7, 8%씩은 얼마든지 제가 계속해서 추천드리면서 운영하고 있었다는 거죠. 개인적으로 시황적으로 밑에서 모아갈 시기가 있었습니다. 비트코인 2,500에서 3,000 정도. 이제 막 시황적으로 시작될 때 그때는 모아가시는 게 맞고 그때는 큰 돈으로 정말 오래 엉덩이 싸움 하시면서 버텨가시는 게 맞아요. 하지만 지금 어떻습니까 모든 차트 특히 비트코인 너무나 고점이지 않습니까 이럴 때그 위쪽에서 오히려 사가지고 엉덩이 싸움 하다간 오히려 투매를 만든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단기적으로 수급이 알트코인으로 쏠릴 때 순간적인 급등 10에서 20%씩 수익 쌓아 나가시는 게시드불리는데 현실적으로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물론 내 평단가가 저 아래에 있어서 추세를 보는 분들 같은 경우는 굳이 이렇게 안 하셔도 되고요 즉 무리하게 이렇게 크게 안 되신다 하더라도 10% 20%씩 계속 먹다 보면 어느새 나도 모르게 커져 있는 큰 시대를 발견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작은 차근히 제가 하루에 한 종목씩 10에서 20%씩 급등할 수 있는 종목 하나씩 드리고 있으니까 이번 구독자 무료 이벤트 때꼭 해보시라는 거죠 그리고 제가 여기 보여드린 여러 가지 인증들 이건 전부 다 실제 구독자 여러분들100% 인증입니다 사실 이런 인증들 요즘 같은 시대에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조작할 수 있어요 그럼에도 보여드리는 건 그래도 실제 눈에 보여드리는 것과 아닌 것은 차이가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고 그래서 저는 항상 여러분들께 제 영상을 실제 보시면서 따라오시라고 말씀드리고 제가 말하는 근거, 제가 추천드리는 그런 종목들을 지켜보시면서 종국에는 여러분들 스스로 그런 종목들을 찾아내서 매매하실 수 있도록 길고 힘든 투자 일종의 길잡이가 되는 게제 역할이다 이거죠. 사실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 같은 경우 이러한 타이밍 타이밍을 정말 잘 잡아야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수익은 극대화시켜서 먹을 수가 있는 건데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종목을 무작정 사느냐? 그건 절대 아니라는 거죠. 제가 가격대를 정확하게 전부 다 말씀드리잖아요, 그죠? 그런 거 상관없이 무작정 위에 따라붙다가 이렇게 툼에 나오면 바로 손절. 나도 모르게 또 올라가는 줄 알고 샀다가 또 손절. 이거 두번 때려 맞으면 남들은 가만히 가만히 가지고 있었는데 수익 나는데 혼자서 계좌 깡통 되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절대 이렇게 매매하지 마시고, 자 이번 이벤트 때 정확하게 오르기 직전, 오르기 직전 이 타이밍 잡아가지고 말씀. 드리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제가 100% 무료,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받아보시고 여러분들 소액, 소액으로 연습해 보세요. 소액으로 연습해서 시드 차근차근히 잘 불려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상담 번호 010-2703-1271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오늘부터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기 수익은 타이밍이니까 절대 그 타이밍 놓치지 마시고요. 코인 불장 이제 시작입니다. 비트코인이 위에서 횡보할 때 이제, 알트코인들로 수급이 분산되면서 계속해서 펌핑 나갈 거거든요. 자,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으로 매일 10에서 20%씩 수익 잘 챙겨 드시잖아요. 드시고 나면 기분 좋아진 상태에서 그대로 제 채널로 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 주시고요. 그러면 제가 더욱더 좋은 종목 드릴 수 있도록 24시간 불철주야 노력하겠습니다. 이상 상위 1% 트레이더 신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